이번에 말씀드릴 상담 사례도 좀 특이한 케이스입니다. 여기도 한 4번 진행된 케이스고요. 자기 치유는 어느 정도 성공하셨습니다. 그러나 완벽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주에 오셔서 오실 때부터 눈물을 흘리면서 들어오셨고 눈이 퉁퉁 부어서 들어오셨습니다. 들어오셔서 한 말은, 박사님 이제 어떤 감정도 없습니다. 그리고 아이 등교 거부 이제 저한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있는 그대로 보이니까요. 예전에는 있는 그대로 못 보고 평가하고 판단했는데 이제는 아이가 있는 그대로 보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셨던 케이스입니다. 그런데 뭐가 남아있는데 이렇게 우세요? 왜 오는 내내 얼마나 울었으면 눈이 이렇게 부었어요? 그랬더니 왜 자기 치유 과정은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전 왜 제가 이렇게 불쌍하죠? 맨 마지막에 만나는 건 불쌍한 나입니다. 제가 불쌍해서 견딜 수가 없습니다. 이러고 우시는 거예요. 그 불쌍함이라는 감정, 자기를 불쌍하게 여기는 이 감정은 너무너무너무 안 좋은 거다. 왜 안 좋은 거냐면 자기에게 줘야 되는 감정은 자기 사랑이고 자기 자비이고 자기를 자애로운 마음으로 너그러운 마음으로 봐줘야 되는 거고 자기 수용이다. 그러나 자기 연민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된다. 자기 연민, 자기를 불쌍히 여기는 이건 해서는 안 된다. 왜 그러냐? 내가 나를 불쌍히 여기면 다른 사람들도 나를 불쌍히 여길 뿐더러 계속해서 현실은 나를 불쌍하게 하는 현실이 펼쳐질 거기 때문에 스스로를 불쌍하게 여기는 그 불건강한 감정을 해결해야 된다. 그리고 자기 불쌍이라고 하는 그렇게 허무맹랑한 나 불쌍해, 나 불쌍한 여자야. 세상에 온통 온갖 것을 다 갖고 있는데 내가 불쌍하다는 생각과 감정 속으로 빠져들어가기 시작하면 피해자 의식에 빠지기 때문에 결코 과거는 달라진 게 없다. 자기 치유했다고 하지만 나는 여전히 피해자 의식을 갖고 살기 때문에 달라진 게 없다. 결국 나는 이 어려움을 딛고서 이긴 생존자여야지만이 자기 치유에 성공한 거다. 그래서 이번 주 숙제, 자 이제 용서하시죠. 내 어린 시절에 그 나쁜 사람들을 다 용서하셔야 됩니다. 그냥 내가 용서하겠다는 의지를 먼저 내면 용서가 됩니다. 마음에서 용서될 때까지, 가슴에 이게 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으면 1년, 2년 시간이 너무나 걸릴 텐데 그때까지 괴로워서 어떻게 사세요? 이렇게 울면서, 자, 우리 용서합시다. 용서하는 걸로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나에게 쓰는 편지 써오세요. 이게 숙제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말을 했죠.
생각은 뇌의 언어이고 감정은 몸의 언어다. 틀림없이 어떤 감정이 올라올 땐 몸에서 반응을 할 텐데 내 안에 올라오는 어떤 불쌍한 감정, 내 안에 올라오는 슬픔의 감정이 올라올 때 몸 어디서 느껴지는 느끼고 그리고 몸을 느껴주고 나면 아, 나 이 슬픔이란 감정이 여기로 왔네 라고 그 감정이 몸으로 온 것까지를 느끼고 나면 그 감정이 아주 빠른 속도로 해소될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어머님이 이러시는 거예요. 어머 박사님, 나 여기 올 때 한쪽 편두통, 어깨, 허리 너무 아파서 한 주 걸으면 안 될 것 같고, 아우 이거 끝나고 나면 숯가마에도 가서 찜질도 해야 되나? 마사지 받아야 되나? 이러고 갔는데 어머 신기해요. 나가실 때 하나도 안 아파요 이러고 나가셨어요. 저는 감정이 결국 몸의 반응이라는 건 알고 있었는데 이게 상담이 끝나면서 감정이 딱 아주 일순간에 그 나를 불쌍히 생각했던 그 감정이 일순간에 사라지기 시작을 하면서 이 통증이 다 사라진 거죠. 근데 이 통증은 왜 왔을까요? 그러면 나를 불쌍하게 생각하잖아요. 나 너무 불쌍한 여자잖아요. 그러면 불쌍하게 보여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한 군데 아프면 안 되죠. 여러 군데가 아파야죠. 머리도 아프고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직접 운전도 못하고 누가 대신 운전해주는 차를 타고 와야 되는 거죠. 왜? 난 불쌍한 사람이니까. 감정은 이런 식으로 몸으로 드러납니다. 그래서 지금 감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어머님들 몸이 안 아프신 분들이 없을 거예요. 감정적으로 힘이 드신 분들 몸이 당연히 아픕니다. 물론 기질적인 어떤 문제가 있어서 기능상의 문제가 있어서 몸이 아픈 거라 그러면 설명할 수 있지만 병원 가서 검사해도 이유가 없이 원인도 없는데 몸이 아파. 그야말로 상세불명 이럴 땐 이게 감정의 문제라는 걸 인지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통증까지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심리치유가 되면. 그래서 결국은 또 말씀드립니다. 이건 어머님들의 감정의 문제입니다. 결코 아이들이 내게 준 감정이 아닙니다. 아이들이 짜증과 분노라는 감정을 이렇게 눈덩이 스노볼 뭉치듯 뭉쳐가지고 엄마 손에 이렇게 건네준 감정이 아니라는 걸 잊지 마십시오. 그 감정은 온전히 내 안에서 마음이 일으킨 감정이고 이 마음에서 일어난 지옥과 같은 지글지글한 감정들이 내 몸을 치는 거고 몸에 일으킨 이 감정이 내 몸을 치고 나면 이제 아, 나 몸까지 아프네 이러면서 몸 마음은 하나니까 더 지옥 속으로 끄달려 들어가시는 겁니다. 그 상황이 아이를 구할 수 있을까요? 구할 수 없습니다. 동굴 속에 깜깜한 동굴 속에 앉아계신 어머님이 어떻게 아이를 데리고 햇빛에 나갑니까? 햇빛 바깥에 동굴 밖에 햇빛에 있는 엄마가 동굴 속에 앉아있는 아이의 손을 잡고 나가보자. 밖에 너무 따뜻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마음의 지옥 속에 있는 엄마들이 어떻게 아이를 구합니까? 여기서 탈출하십시오. 이게 최우선순위입니다.